비후성 흉터도 생길 수 있고.
화상 흉터랑 거의 비슷하다 보면 돼요. 연관 검색어로 잘 뜨지 않는 진짜 심각한 문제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피부조정의 조시현.
정세원 원장입니다. 네.
이번에는 어, 울쎄라의 부작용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그리고 이제 솔직하게 한번 털어놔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. 볼패임이 생기는 이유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어 이제 한국인들의 광대 뼈가 좀 많이 나와 있는 경향이죠. 광대 아래쪽 부분에 이제 옆볼이라든지 앞볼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노화에 의해서 패이게 되는데, 그런 부분을 더 패이지 않게끔 잘 시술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를 신경 쓰지 못하다 보니 이제 그런 부분이 더 도드라지게 더 패여서 부작용이라고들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 원장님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.
아, 울쎄라 시술을 할 때 증상이 나타나는 위치하고 에너지를 주어야 될 위치가 다른 경우가 좀 있어요. 예를 들자면 입꼬리 쳐졌을 때 튀어나온 부분을 집중적으로 쏘아야 하느냐, 사실 그것보다는 약간 더 아래쪽으로 쏘아서 약간 밀어 올린 식으로 시술을 해야 돼요. 그런데 그런 것을 좀 충분히 고려하지 못하고 튀어나와 보인다고 거기를 쏘아버리면 그 나온 곳 위쪽에서 싹 다 꺼져 보이는 수가 생기는 거죠. 그래서 그거는 시술 위치가 어떻게 보면 어긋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또 웬만한 경우에는 자연적으로 회복을 하고 다른 추가적인 시술을 통해서 충분히 개선시킬 수 있는 거죠. 또 어, 울쎄라 시술을 하다 보면 좀 붓는 경우가 있어요. 목이나 턱 쪽을 시술을 많이 해서 그쪽이 많이 부어버리게 되면 상대적으로 볼은 더 꺼져 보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시술 직후에 보기에는 약간 뭐가 좀 들어가 보일 수도 있다.
어, 이제 저희가 쓰고 있는 볼에 시술하는 팁이 크게 삼 밀리미터와 사 점 오 밀리미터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삼 밀리미터는 진피층에 주로 타겟팅을 하기 때문에 볼패임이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사 점 오 밀리미터를 들어가게 되면 근막층이랑 지방층에 타겟팅을 하기 때문에 볼패임이 생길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도 잘 디자인해서 하면 볼패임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아무튼 결론적으로 시술 잘하면 생길 일은 없어요.
부작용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시는 게 신경 손상 부분인데요. 어, 뭐 아직 신경 손상을 경험해 본 적은 저는 없어서 우리 정 원장님은 이제 본인이 직접적으로 얼굴에 레이저를 많이 쏘시기 때문에 그 신경 손상조차도 <laughs> 겪어보셨습니다.
아,
그래서 한번 생동감 있게 그걸 한번 전해주시기 바랍니다.
그 신경 손상이라고 하면 흔히 이제 두 군데가 많이 걸리는데, 첫 번째가 가장 흔한 것이 우리말로 턱끝 신경이라고 그러죠. 이 아래에서 나와가지고 이 아래 턱 쪽에 가는 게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하나가 어, 눈확 위신경. 우리 이제 팔꿈치 같은 거 어디 그 못을 탁 찍히면은 전 지직하잖아요. 딱 그런 느낌이 들어, 드는 거죠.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우리 신경을 보면은 실제 전선 비슷해요. 어떻게 보면 전선 피복 같은 것까지 손상을 입힌 경우는 있어요. 제가 이제 저한테 이것저것 실험을 많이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해보다가 턱끝 신경을 한 세 번 정도 건드린 적이 있는데, 처음 했을 때는 뭐, 뭐 몇 시간 지났을 때 괜찮아졌어요. 근데 두 번째 했을 때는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계속 써봤죠. 근데 그때는 거의 한 삼 주, 사 주 갔던 것 같아요.
혹시 뭐 붓기는 어땠어요?
이 신경 손상이 일어날 정도로 쏘려면 좀 부을 정도로 쏴야 돼요. 딱 봐도 아, 뭔가 전혀 정상이 아니구나 싶을 정도로 돼야지 신경 손상이 거의 일어나는데, 울쎄라 출력 정도는 엄청 심각한 손상을 입힐 정도로 출력이 안 되고,
울쎄라 기계 안에도 얼굴에 맵이 있어요. 초보 의사 선생님들도 어떤 부분은 시술하고 어떤 부분은 피하라고 하는 그렇게 빨갛게 표시된 맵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피해서 시술하시면 어, 특별히 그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런데 연관 검색어로 잘 뜨지 않는 진짜 심각한 문제가 따로 있죠.
네, 그거 이제 피부에 이제 물집이 생기는 경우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.
이게 울쎄라가 밀착이 좀 안 되게 되면 초음파가 충분히 안쪽으로 들어가지 못해서 표면을 긁어버리게 되는데, 그렇게 하면 물집이 생겨요.
정품 팁을 쓰지 않았을 경우에 너무 강한 에너지가 들어가거나 또 이제 불규칙적인 에너지가 들어가거나 깊이 조절이 잘 안 됐을 때도 생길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네.
그래서 물집이 생기면 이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기는 화상 흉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. 쥐가듯이 파인 흉터가 생길 수도 있고요. 또
비후성 흉터도 생길 수 있고 색소 침착도 되게 오래 가요. 음, 어떻게 피할 수가 있을까요?
그거는 이제 시술을 잘하면 되는 거죠. 사실은 밀착 충분히 잘 시키고 적절한 에너지를 주고 이렇게, 예, 이렇게 하면
정품 팁도 쓰고, 네, 그거 확인하시고 이제 시술 경험이 많은 병원을 찾으시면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. 그 이제 조금 심각한 부작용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은 어, 저희 시술하는 시술자 입장에서 조금 더 신경 쓰면 어, 크게 뭐 문제가 될 건 없을 것 같고요.
울쎄라 상담을 하다 보면 부작용 걱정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, 대부분의 부작용은 잘 피할 수 있는 거니까 부작용에 대해서는 큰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린 편입니다. 지금까지 울쎄라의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
네, 조시연,
정세훈 원장이었습니다.
안녕.